당신은 클린스만의 무색무취 전술을 지지하는가 그렇지 않는가? 국가대표 감독의 역량에 대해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것이 극단적으로 달라지고 있다는 것이다. 클린스만호가 달라졌습니다. 클린스만 감독 부임 초기 좀처럼 승리를 따내지 못하면서 무전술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으나 어느덧 대표팀 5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그야말로 절정의 폼입니다. 한국은 최근 3차례 평가전과 2차례 월드컵 2차 예선 등 5경기에서 전승을 달리고 있고 실점은 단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으며 득점은 무려 19골을 뽑아냈습니다. 경기 후 클린스만 감독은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등 앞에서 결정 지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고 수비에서도 김민재를 중심으로 탄탄한 조직력을 갖추고 있다며 지금이 한국 축구 전성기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클린스만의 축구를 한마디로 말하면 자유방임 축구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공격수들의 유기적인 스위칭 플레이를 요구하고 손흥민을 이선 중앙에 배치해 프리 롤을 맡기는 것이 특징이며 이강인과 황희찬에게도 어느 정도 프리 롤을 적용시킵니다. 공격 시 손흥민이 높은 지역까지 올라가 조규성과 투톱 형태를 갖추면 4-4-2의 포메이션이 되는데 이는 최근 소속팀에서 원톱으로 출전하고 있는 손흥민을 최대한 활용한 것입니다. 약팀을 상대할 때는 극단적으로 공격에 치우친 전술을 구사합니다. 공격에 4명의 선수를 둔 4-2-4 포메이션 혹은 포백과 수비형 미드필더 1명을 제외한 모든 선수를 높은 지역까지 올리는 4-1-1-4 대형이 되기도 합니다. 황인범이 수비형 미드필더로 배치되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전술은 과거 펩 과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 감독이 재미를 봤던 전술입니다. 이 전술을 구사하기 위해선 전술 이해도가 높은 선수들이 있어야 하기에 고난이도 전술로 평가받습니다. 기존 한국 대표팀의 약점 중 하나는 상대적으로 한 수 아래 약팀들과 경기할 때도 상대 텐백 전술에 막혀 좀처럼 득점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간신히 한 골을 넣어 이기거나 되려 역습으로 한 골을 내주고 패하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현재 한국 대표팀에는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으며 실제로 최근 싱가포르전에선 상대가 전원 수비 전술을 들고 나왔음에도 무려 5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클린스만이 줄곧 이야기한 자율성의 선수들이 녹아든 결과입니다. 사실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이 뚜렷하게 어떤 것이다라고 말하기엔 무리가 따릅니다. 프리 롤을 부여받아 피치를 활발하게 누비는 주장 손흥민을 중심으로 이강인과 황희찬, 이재성 등의 해외파 공격진들이 경기 상황과 흐름에 따라 자리를 유연하게 옮겨다니는 것이 현재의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손흥민은 자유로움 안에서 섬세하고 약속된 플레이를 하고 있다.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건 우리의 가장 큰 무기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여기에 이런 축구를 가능하게 하는 괴물 수비수 김민재의 공헌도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클린스만의 축구에는 필연적으로 의문이 따를 수밖에 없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강팀을 상대로 이런 축구가 통할 것이냐는 겁니다. 그들은 최근 5경기가 중국, 싱가포르, 베트남 등 약체 팀들이랑 붙었다고 주장하며 그나마 튀니지가 강팀으로 분류되지만 당시 튀니지는 풀전력이라고 보기는 어려웠다고 말합니다.
즉 클린스만의 축구는 실체 모를 자유방임 축구로 포장되고 있고 약팀을 상대로는 개인 능력으로 해결하는 게 가능할지 모르지만 비슷한 수준의 팀이나 혹은 강팀을 상대하려면 결국 감독의 체계적 전술 속에 하나 돼야만 승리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중국전이 끝난 이후 해당 논란은 국내 커뮤니티에 불같이 번졌고 이러한 주장들이 나왔습니다. 벤투를 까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하자. 벤투가 클린스만보다 선수 활용을 잘했을까? 당장 손흥민도 황희찬도 지금이 더 잘하고 이강인은 아예 나오지도 못했다. 월드컵 본선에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벤투 때 손흥민은 공미나 메짤라로 쓰여서 최고 장점인 득점력이 죽었다. 오히려 한국에는 클린스만의 스타일이 어울릴 수 있다. 약팀들 다 템백해가지고 힘들게 두드리기만 하다가 운 좋으면 한 골 넣고 진땀승, 운 나쁘면 역습 한 방 쳐맞고 패배. 그런 팀들 상대로 5연승에 19득점 0실점이면 잘하는 거 아닌가. 여기가 축구 커뮤니티 맞는지 모르겠네. 클린스만은 확실히 큰 틀은 문제가 없어도 세부적인 디테일이 부족하다. 그런 게 어느 정도 수준 있는 두 줄 수비를 공략할 때 혹은 상당히 체계적인 압박 속에서 빌드업 전진을 해야 할 때에도 선수들 개개인 능력에만 의존하는 문제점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이것이 클린스만 선임의 가장 큰 리스크다. 난 벤투를 존중하지만 자꾸 벤투랑 비교해서 클린스만을 극단적으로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길래 말한다. 클린스만이 이강인 손흥민 해저 축구라고? 벤투는 그 해저도 못해서 마요르카 감독 아기레한테 일침 들을 정도로 고집부렸고 심지어 본선에서 폼이 바닥친 권창훈을 넣다가 벼랑 끝에서 살려줘 축구로 기사회생했다. 내 말이 어디에 틀린 게 있나? 클린스만도 결과로 증명할 때까지 기다려라. 클린스만은 미국 감독 시절 전성기 호날두의 포르투갈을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탈락시키고 역대급 죽음이조인 독일 포르투갈 가나를 뚫었다. 클린스만은 한국 선수들의 기량이 워낙 뛰어나서 선수들이 가장 잘 뛸 수 있는 곳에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흐름이나 기세 같은 걸로 승부하는 스타일이라 선수들 기량이 나락가면 똑같이 나락가긴 할 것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을 벤투보다 잘 쓰는 것도 사실이다. 사실은 그게 맞지. 벤투는 전술에 선수들을 끼워 맞추느라 김민재 위치를 못 벗어나게 하고 손흥민한테는 playmaking 역할을 지나치게 부여해 공격력이 많이 죽었었다. 덤으로 이강인을 유기시키면서 주구장창 나상호와 권창훈을 썼다. 아직 모른다. 적어도 벤투는 증명을 했지만 클린스만은 아무것도 증명한 게 없다. 결국 강팀과의 전적이 가장 중요하다. 왜냐고? 슈틸리케도 월드컵 2차 예선에서 8.8승, 27득점 0실점 하면서 무상을 찍었다. 그때 슈틸리케는 신처럼 추앙받았다. 선수진 좋을수록 공격 자유도를 올려주는 건 유럽에서도 꽤 흔하다. 언제 우리가 세부 전술을 따졌나? 솔직히 그동안 대표팀에 뚜렷한 전술가가 있었나? 벤투도 4년 동안 빌드업 축구를 수련했지만 막상 월드컵 본선에서는 헤더골, 세트피스 골로 더 많은 득점을 하지 않았나? 펩이나 클롭이 지휘하길 바라는 건가? 국가대표팀 감독은 밸런스 적당히 맞춰주면서 선수들 기량 최대한 이끌어내는 게 최고다. 이렇듯 커뮤니티에서는 불같은 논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개인적으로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가 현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중국 일각 매체에서는 한국과 경기를 하기 전 클린스만 감독은 전술 없이 경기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조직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중국의 승산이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하지만 비록 중국은 약체이긴 하나 자율성을 부여받은 한국 선수들에게 상상 이상으로 찢겼고 중국 수비수 장센농은 한국 선수들이 자유롭게 스위칭을 하면서 쉴 새 없이 공격을 하는데 외려 더 큰 벽을 실감했다라는 취지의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역대 최강의 개인 능력을 지닌 국대인 만큼 아시안컵에서 좋은 결과 거두길 기원합니다. 한편 이제 다시 흥분되는 유럽리그가 한국 팬들 곁으로 다가오는데요. 영국 현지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 손흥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스톤빌라전을 앞두고 있는 손흥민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26일 오후 11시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토트넘과 아스톤빌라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2라운드가 열립니다. 빌라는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최근 EPL 8경기 중 6승을 기록했고 토트넘을 승점 한 점 차로 추격 중입니다. 반면 토트넘은 현재 위기입니다. 첼시와 울버햄턴전에서 시즌 첫 연패를 당하며 10경기 무패 행진이 끊어졌고 첼시전에서는 다수의 부상자와 퇴장자까지 발생하며 전력 손실이 컸습니다. 제임스 메디슨, 미키 판더펜이 발목, 햄스트링의 부상을 입어 올해 안에는 복귀가 어렵고 주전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이번 경기까지 결장합니다. 게다가 비수마도 경고누적 징계로 나오지 못합니다. 고무적인 것은 손흥민은 A매치 기간 동안 날카로운 감각을 유지했다는 것인데요. 손흥민은 빌라를 상대로 좋은 기억도 있습니다. EPL 기준 6골을 빌라 원정에서 넣었고 지난 2022년 4월에는 해트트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국가대표 파죽의 5연승처럼 이번 주말 유럽 축구에서도 좋은 소식 들려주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